방치되었던 폐철길이 마산의 명품 산책로로 탄생했습니다. 세 개의 역이 통합해서 현재의 마산역이 되었고, 폐철길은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민주주의 전환점 삼일오 애거탑 옆에 경상남도 문화재 팔십이 호 옛 몽고정 뒤편 언덕 위 걷기 좋은 아름다운 길, 마산의 명품 산책로 임항선 그린웨이.
이천십일 년도 폐선이 돼서 십 년이 지난 이 시간은 이제 도시의 녹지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서 걷는 거리가 되었죠. 그래서 굉장히 임항선 그린웨이는 마산 합포구의 명소이기도 합니다. 이제 마산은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개항이 되면서 천구백오 년도에 처음으로 철도가 개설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마산선이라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걷고 있지만 예전에는 기차를 한 보인다면 저기 보이는 의거탑이 보이죠. 저 뒤로 기차선이 보입니다. 사람들 깜짝 놀라요. 어머, 옛날 저기 기차가 있었나? 예, 북마산역과 구마산역, 신마산역이 삼 역이 있었던, 어, 그런데요. 이 기능은 최초에는 이제 그 군사 물자를 옮기던 주 목적이었으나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아마 육공칠공 세대는 기차를 타고 통학을 했던 시간도 있을 거예요. 아마 저 삼랑진이나 뭐 이런 데서, 어, 이 마산에 유학 와서 학교를 통학하던 그런 추억의 시간도 있었고요. 이 망선은 우리 마산을 성장시키는데 첫 역할을 했던 곳이고, 근데 저 철도는 예전까지 해도 사람이 이렇게 걸어 다녔습니다.
옛 모습으로 보존된 철길을 지나서 낭만적인 봄향기를 따라서 걷다 보니 마을 수호신 동상이 있네요.
백 년이 훌쩍 넘도록 이 망선을 지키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기찻길 여보막사리.
예쁜 벽화 보면서 걷는 길은 발걸음을 더욱 가볍게 합니다. 백이십사 년 전통의 성호초등학교입니다. 석판으로 조성된 옛 북마산역 터는 작년까지 조형물이 있다가 철거되어 넓은 광장이 되었다. 철길시장 입구 임항선 안내도입니다.
여기 이거는 옛날에 이게 뭐냐면 뭐냐면 전부 다 촌에서 가져오는 노인분들이 전부 다 장사한다고 이런 많이 있었고, 마산역에 여기는 뭐냐면 즉 말해서 군에 가는 사람들 있을 때는 그 승차하는 데가 구마산역이라 이게 군에 가는 그 모인 장소가 여기 모여가지고 우 타고 다니고 왔다 갔다 한 거.
예.
옛날에 전부 다 철길이었거든요. 이게 전부 다 달리는 철길이었어요.
예.
이게 철길이었고.
활기 가득한 철길 시장에는 우리 농산물 고구마와 여러 종류의 잡곡도 있고 봄향기 따라 찾아온 예쁜 꽃도 가득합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국가에서 주는 긴데 이 원장님이 이제 복지관에 이제 기부로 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거기서 보답으로 좀 와가지고 매일 어, 삼월 달부터 전에 몇 번에서 매일 갈라줍니다.
아, 그리고 소진이
그래서 물 다 떨어지면은 소진되면은 안, 안 주고. 우리가 한, 한 삼 년 됐는데요.
음, 지금 임항선 그린웨이는 사 점 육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저 신마산 제일 끝에서 석전삼거리 그게 갈라진 선까지 저는 거기까지 말고 있는데요. 또 그걸 연장해서 우리 뭐 선-, 산책로를 만든다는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현재는, 어, 저기 신마산 끝에서 마산 석전삼거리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거기까지 걷는데 굉장히 보통 산책으로서는 건강한 어떤 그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사 점 육 킬로미터 왔다 갔다 하면 한, 한 두 시간 편, 양, 어, 편도 말고 왕복을 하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마산과 관련된 시인들의 아름다운 시가 목판에 새겨져 찾는 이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야경도 예쁜 시의 거리입니다. 벚꽃 흩날리는 봄날에 더욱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산책로 함께 걸어요. 임항선 그린웨이.